짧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대한민국은 법치 국가입니다. 법치 국가는 여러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법에서 정한 만큼만 권한을 행사하라, 이런 뜻이기도 할 것입니다. 어, 헌법 제칠십칠 조는 전시사변, 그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일대에만 비상계엄을 선포하라고 했지 예산 문제를 가지고 비상계엄을 선포하라 하고는 어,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오늘 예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부분이 오고 갔는데 그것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조건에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헌법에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행정권은 정부에 속해 있습니다. 예산 편성권은 정부에 속해 있고 국회는 그 편성된 예산에 대한 심의 의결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 입장에서 국회에서 심의 의결하는 예산이 마음에 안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안 드는 예산이 책정, 결정, 의결되었다고 하여 그때마다 불만을 품고 비상계엄을 선포해야 한다면 아마 매년 비상계엄을 선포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산이 사실 탄핵심판의 쟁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쭉 들어본 결과 어, 청구인으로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하나 많은 예산 부분이 나왔지만 오늘 산업부에서 발표한 대로 어, 조선일보 기사 제목은 이렇습니다. 멀어진 산유국의 꿈, 대왕고래 주가 무더기 하한가 추락. 동아일보 대왕고래 석유가스 매장량 경제성 없다고 판단. 대통령께서 사실 담화하실 때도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런 기사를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결국 어, 국회에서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 예산을 삭감한 것은 결국 경제성이 없는 부분에 대한 잘된 예산 삭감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어, 들었습니다. 어, 또한 특활비 얘기만 특별히 한 말씀 더 드리면 음, 제가 속해 있는 국회 법사위에서 했습니다만 저희가 수없이 증빙 자료를 제출하면 증빙된 만큼 예산을 책정해 주겠다고 수없이 말했습니다만 국회에서 심사를 해봤을 때 특수활동비는 특수하게 쓰여지는 활동비일 텐데 예를 들면 왜 명절 전날 특수활동비가 이렇게 많이 쓰여지는가?
명절에는 오히려 특수활동비가 들지 않을 텐데 수사를 하지 않으니까 그런 의심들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증빙자료를 제출하라고 했는데 실제로 어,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삭감을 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어, 우리가 차를 운전하고 갈 때 차가 많이 밀리면 좀 기다리기도 하고 어, 차가 풀릴 때 또 운전을 하고 그러면 되는데 차에서 내려서 앞에 있는 운전자들을 다 폭력적으로 끌어내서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어, 제 경험상 국회 예산은 늘상 문제가 있었고 늘상 여야가 다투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예산은 잘 조정돼 와서 지금까지 예산 문제로 비상계엄을 한 사례는 없었습니다. 예산 문제 예비비도 실제로 국가 예산 육백조가 넘는 예산 중에서 일 퍼센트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일 퍼센트도 해당되지 않는 예비비나 이런 각종 정부에서 책정하고자 했던 예산이 실제로 실현되지 않았다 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것은 너무 심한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차라리 비상계엄을 그렇게 선포할 거라면 우리는 이런 예산 삭감으로 나라를, 나라 살림을 운용할 능력이 없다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오히려 국민에 대한 예의와 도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